안녕하세요. 활기찬 중년입니다. 저는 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연입니다.
오늘은 많은 중년 러너들이 궁금해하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바로 50대 이후 러닝, 정말 위험한가? 라는 질문이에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러닝을 포기하거나 걱정하고 계시죠.
네, 실제로 나이 때문에 무리하면 안 되지 않을까, 심장에 부담이 들까 하는 걱정이 많아요. 하지만 오늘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50대 이후 러닝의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50대 이후 러닝에 대한 일반적인 우려부터 살펴보죠. 어떤 걱정들이 가장 많을까요?
가장 많은 걱정은 심장 건강이에요. 갑자기 심장마비가 올까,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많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규칙적인 러닝이 오히려 심장을 보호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정말요? 어떤 연구 결과인지 궁금하네요.
2020년 미국 심장학회지에 발표된 연구가 있어요. 50세 이상 성인 2,000명을 10년간 추적한 결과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이 운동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0% 낮았어요.
그럼 규칙적인 러닝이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네요. 어떤 원리로 도움이 되는 건가요?
여러 이유가 있어요. 첫째, 러닝은 심장 근육을 강화해줘요. 심장이 더 효율적으로 혈액을 펌프질할 수 있게 되죠. 둘째는 혈관의 유연성을 높여줘요. 혈관이 탄력적이 되면 혈압도 낮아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져요.
셋째는 콜레스테롤 관리 효과겠네요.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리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하죠.
정확해요. 그리고 넷째로는 스트레스 해소 효과예요. 러닝할 때 나오는 엔도르핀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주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줘요.
그런데 50대 이후에는 관절 건강도 걱정이 되죠. 무릎이나 발목에 부담이 가진 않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관절 건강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하지만 적절한 방법으로 러닝하면 오히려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어떤 방법이 적절한 방법인가요?
첫째는 충분한 워밍업과 쿨다운이에요. 50대 이후에는 특히 더 중요해요. 둘째는 적절한 강도로 시작하는 것이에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본인의 체력에 맞게 조절해야 해요.
셋째는 좋은 러닝화 선택이겠네요. 충격 흡수가 잘 되는 신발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죠.
맞아요. 그리고 넷째로는 러닝 표면을 고려하는 것이에요. 아스팔트보다는 잔디나 흙길이 관절에 더 부드러워요. 하지만 잔디길이 없으면 러닝화의 쿠셔닝을 더 신경 써서 선택하세요.
이제 실제 사례를 들어보죠. 50대 이후에 러닝을 시작해서 건강을 개선한 분들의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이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실제로 변화를 경험한 분도 있어요. 52세 김철수 씨의 사례가 있어요. 고혈압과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고 걱정이 많으셨는데 의사와 상담 후 걷기부터 시작해서 1년 만에 10km를 완주했어요.
지금은 혈압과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렇게 되셨을까요?
첫째, 의사와 함께 운동 계획을 세웠어요. 둘째는 매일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병행했고, 셋째는 식단도 함께 관리했어요. 그리고 넷째는 충격 흡수가 좋은 러닝화를 선택했어요.
식단 관리도 정말 중요한 요소였네요. 운동과 함께 식단을 관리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죠.
맞아요. 그리고 스트레칭도 정말 중요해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관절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러닝 전후로 충분한 스트레칭을 해야 해요.
그런데 50대 이후 러닝할 때 주의할 점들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아야 해요. 특히 심장 건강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해요. 둘째는 갑자기 강도를 높이지 말고 점진적으로 늘려가야 해요.
셋째는 충분한 휴식이겠네요. 회복 시간이 젊을 때보다 더 오래 걸리니까요.
정확해요. 그리고 넷째로는 통증이 있을 때는 무리하지 말고 즉시 중단해야 해요. 50대 이후에는 부상 회복도 더 오래 걸리거든요.
그럼 50대 이후 러닝을 시작할 때 어떤 단계로 접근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건강검진이에요. 의사와 상담해서 러닝을 해도 되는지 확인해야 해요. 두 번째 단계는 걷기부터 시작하는 것이에요. 하루 20에서 30분씩 주 3, 4회 정도로요.
세 번째 단계는 워킹에서 러닝으로 전환하는 거겠네요. 통증이 없으면 조금씩 속도를 높여가며 전환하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네 번째 단계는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거예요. 특히 코어 근육과 하체 근육을 강화하면 러닝 부상 예방에 도움이 돼요.
영양 섭취도 중요하겠네요. 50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어드니까 단백질 섭취가 더욱 중요하죠.
네, 체중 1kg당 1.2에서 1.6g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그리고 칼슘과 비타민 D도 충분히 섭취해서 뼈 건강을 지켜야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50대 이후 러너들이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주세요.
첫째, 50대 이후 러닝은 위험하지 않아요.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셋째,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이세요. 넷째, 충분한 워밍업과 쿨다운을 하세요. 다섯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겠네요. 나이에 상관없이 규칙적인 운동이 건강의 열쇠죠.
정확해요. 50대 이후 러닝, 이제 두려워하지 마세요. 적절한 방법으로 시작하면 더 건강한 중년을 만들어갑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러닝과 함께하는 건강한 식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러닝 되세요.